안녕하세요. 오늘은 누네띠네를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원래도 평소에 되게 즐겨 먹는 과자인데 특히 오리지널 누네띠네 정말 좋아하거든요. 최근에 누네띠네 이 초코 맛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또 찾아보니까 저는 이걸 판매하고 있는 줄도 몰랐어요. 누네띠네 캐러멜 크림치즈 맛? 이런 것도 있길래 같이 구매를 해봤고, 그래서 기왕에 이제 먹어보는 거 오리지널부터 크림치즈, 초코 이제 세 가지 다 먹어보면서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기본인 오리지널부터. 이게 배달을 시켰는데 박스가 다 구겨져서 왔어요. 몇 개가 들었을지. 한 박스에 10개, 총 10개 들어있고요. 오리지널 맛. 이것도 차에서 먹으면 안 되는 간식 중에 하나죠. 잘못 뜯었네. 아! 이거 하나를 이렇게 못 뜯냐. 야, 벌써 부시러기가 엄청 많이 나왔고요. 원래 이 위에가 더 이렇게 바삭바삭 해야 되는데 조금 눅눅해져서 왔네요. 오리지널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상큼한 맛이, 달고 상큼한 맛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살구 필링이라고, 살구 필링이 좀 들어가서 그런 맛이 나는 거였나 봐요. 처음 알았네요. 여태 먹으면서 그냥 맛있다고 먹기만 했지. <laughs> 그 다음은 캐러멜 크림치즈 맛. 오리지널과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이것도 똑같이 한 박스에 10개 들어있어요. 이번엔 한 번에 뜯을 수 있겠죠? 제발, 제발. 아! 생긴 거는 오리지널하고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맛이 어떻게 다를까? 냄새도 별 차이가 없는데?
뭔가 약간씩의 향의 차이? 맛이 막 엄청 다르게 느껴지진 않아요. 내가 잘 못 느끼는 건가? 좀 더 카라멜 맛이 나는 것 같고 그래서 더 이게 진하게 느껴지긴 해요. 좀 더 오리지널보다. 오리지널 뭔가 약간 좀 상큼한 맛? 이건 좀 진한 맛? 카라멜 맛이 많이 나요. 크림치즈 맛은 그렇게 많이 안 나고. 근데 얘를 먹고 얘를 먹으면 좀 밍밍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진한 느낌이 있어서. 근데 맛의 차이가 왜 잘 모르겠지? 처음에 박스를 너무 잘못 뜯었네. 제일 궁금한 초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평소에 간편하게 사 먹는 미니 누네띠네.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초코맛. 얘도 똑같이 10개 들어있어요. 그리고 뭐 패키지에 포장에 이렇게 되게 뭔가 러블리하게 막 어디서나 네가 정말 눈에 띄네. 뭐야, 다 뭐라고 써. 미소가 진짜 많네요. 미소가 더 눈에 띄네가 4개고 우리의 우정이 눈에 띄네가 2개고 그리고 어디서나 네가 정말 눈에 띄네 2개, 세상에서 하나뿐인 우리의 사랑이 눈에 띄네 2개. 오, 얘는 색깔이 확실히 초코라서 갈색빛을 띠고 있고요. 오, 냄새도 초코 냄새가 확 나요. 약간 커피 맛 같기도 하면서 초코 사탕 맛 같이 느껴지네요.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누네띠네 그 오리지널 특유의 맛이 너무 익숙해서 그런지 이 초코 맛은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면 차라리 카라멜 크림치즈가 더 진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초코 맛이 좀 더 초콜릿 맛으로 더 잘 나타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한입 쏙쏙. 얘가 진짜 바삭바삭하고 하나씩 이렇게 싹싹 입에 넣어 먹기 좋아서 이게 진짜 이거지.
역시 오리지널이 최고인 것 같아요. 누네띠네 신제품 초코맛이 궁금해서 리뷰를 찍어봤는데 결국 오리지널이 최고였다. 와, 근데 진짜 부시러기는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